있잖아요. 하고 싶은데 하나를 어디다 삽입을 해서 한 문장을 넣어줄까 고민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취재를 하고 싶으면 자기가 여기로 오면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도 내가 아까 여론조사 얘기 전화로 갔다 얘기 끊었는데 그 마지막에 1번 민주당이 와요?
잠깐만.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이 드루킹 불법 자금 제공한 혐의로 구속영장 실질 심사를 받았던 도모 변호사 구속영장 기각됐습니다. 지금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마지막 남자가 나왔네. 이게 대신 나오지? 오늘 구속 영장 심사를 받았는데
잠시만요.
그렇게
구속영.
진실을 말하세요.
진실을 말하세요.
진실을 말하세요.
진실을 말하고 영웅이 돼요.
진실을 말하세요. 올바로 살아갑시다.
진실을 말하세요.
왜 알면서 모르세요?
진실을 말하세요. 진실을 말하세요.
자식들 보기 부끄럽지 않아요.
진실을 말하세요. 진실을 말하세요.
야, 이 개돼지 새끼야!
이 거지야, 이 거지, 거지 새끼야.
자식들 보기에 부끄럽게 살지 말아요.
야, 진실을 말해라, 진실.
우리 다 알고 있어요, 우리 국민들은.
진실을 얘기하라고.
올바른 양심은 어디 갔어?
야, 도 변호사! 진실을 얘기해.
후손들한테
뭐가 있다고 나를 인도를 해. 저 인도로 좀 가주세요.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하세요. 진실 말씀하세요.
진실을 얘기하라고, 진실을.
진실을 얘기하시라고요.
진실을 말하세요.
보태지도 말고 빼지 말고.
당당하게 진실을 말하세요.
내 자식한테 부끄럽지 않아요?
진실을 말하세요.
어떻게 진실을 얘기할 수가 없나?
아이고 정말 아이고.
기각된 거에 대한 심경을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자식에게 부끄럽지 않게 살아요.
사건 조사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한번 말씀해
진실을 말하세요. 당신은
다 보고
주시죠.
대한민국 사람이 아닙니까?
모두 다 알고 있어요.
자식이 있을 겁니다. 부모 자식도 있고 자식이 있을 겁니다.
긴급 체포까지 당하셨다가 지금 풀려나셨는데 심정 어떠신지.
진실을 말하세요. 진실을 말하고 대한민국에서 영웅이 돼달라고요. 네?
우리 다 기억할게요. 다
건강 상태는 이상은
대한민국에서 영웅이
기억할 겁니다.
있으십니까?
돼달라고요.
괜찮으십니까?
더 나은 삶을 사세요. 진실을 밝히고 더 나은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저희가.
정의롭게 사세요.
대한민국의 남자답게, 예, 한 번 태어나면 한 번 죽어요.
정의롭게 사세요. 어차피 흙으로 들어가는 거 정의롭게 살고 사세요.
명예롭게, 명예롭게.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당신은 떳떳하게 살아야 영웅이 됩니다.
우리 다 기억할 겁니다.
당신을 기억하고 있으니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살려요. 대한민국을 살려주세요. 대한민국을 살려야 당신이 살 겁니다. 영웅이 되어주세요.
이쪽에서 택시 타시거나 이쪽에 뒤에 버스가 다 나가시는데.
믿겠습니다. 진실을 말씀하세요. 자식들을 위해서 부끄럽지 않게 사세요.
정의롭게 사세요.
우리 기대할게요.
진실을 말하세요. 속물로 살지 말고 영웅으로 사세요.
변호사님, 우리 다, 예, 우리 기억할 겁니다.
영웅으로 사세요. 우리 간절히 바랄게요.
예,
저희들이 간절히 바랄게요. 저희
드루킹의 진실을 밝히세요, 변호사님.
예, 말씀하세요.
변호사님 영웅으로 사시길 바랄게요.
말씀하세요.
네?
사실대로만 말씀 다 하세요.
그대로 바랄게요.
예.
남자답게 정의롭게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주세요.
예. 두렵습니까?
네?
안 두려우시죠?
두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 두려워 마시고 다 우리 국민들, 백성들이 다 뒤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그렇죠? 두려운 거 없어요. 정의롭게 사세요. 그 대한민국 이거 대한민국을 살려야 되니까 나 하나로서 우리 국민들에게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아니, 진실을 얘기를
우리 우파들 한번 보세요.
진실을 얘기하세요.
하면은 우리 도 변호사님, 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가 있어요.
낱낱이 다 밝혀주세요. 네.
잘 부탁합니다.
예?
진실을 밝혀주세요. 낱낱이 밝혀주세요.
자, 말 한마디 안 하고 도 변호사
그렇죠. 뭐 노코멘트지 뭐 무슨 할 말이 있겠어요?
구속영장 실질심사에서 심사 기각된 후에 지금 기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죄 없는 우리 우파들은 다 감옥에 가고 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좌파들 구속영장이 기각되고 있습니다.